수비 적당히 해주면 이게 최고로 깔끔한 바둑들이 돼요. 그러니까 흑이, 백이 뭔가 싸움이 시작은 좋지 않아서 흑이 어쨌든 여기 좀 안 좋긴 했습니다만, 예, 상당히 잘하신 바둑이에요. 자, 여기 이제 늘었습니다. 그럼 흑이 다음 수는 어디가 되죠?
그냥 이어, 이어주면 안 될까요?
네. 그 있는 거를 두시면은 기본은 하시는 거예요. 네, 기본은 하시는 거고. 근데 지금 이제 조금 이제 높여보면은 지금은 이제 급소를 때리셔야 돼. 저것도 급소잖아요. 그러니까 이으면 뭐 당연히 thank you고, 이제 끊을 거란 말이에요. 끊을 때 어떻게 둘까요?
단수 쳐요.
네. 그러니까 석점을 잡으면 나도 어쨌든 축으로 죽으니까. 네, 그건 좀 우울하잖아요. 네. 네. 그러면 이제 늘어라 그랬는데, 늘면은 요거 한번 보세요. 네. 단수 치면은 이게 안 죽어요. 네. 그런데 이거는 살짝 비키고, 요게 지금 축이 요걸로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흑이 또 잘 안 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지금 요 모양은 단수 치고 나올 때 석점을 잡아버리면은, 예, 흑 백이 양곤마로 또 역, 묶여요. 네, 그래서 지금 때리셔도 돼요. 네. 그러니까 요게 좀 아쉽긴 한데, 근데 이어도 그냥 기본은 하시는 거잖아요. 네. 기본에서 어긋나지 않았기 때문에. 그럼 나쁜 수가 뭐예요? 이게 제일 나쁜 수예요. 약점 안 지키는 거. 네. 잘했고, 여기서 이제 백이 요거를 이제 살렸습니다. 살려달라는 수죠. 항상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살려달라고 할 때 살려주셔야 돼. 여러분들 이게 바둑의 굉장히 역설적인 게 있는데, 제가 이제 맨날 소주 한 잔만 먹으면 엉뚱한 질문을 잘해요. 그래갖고 사모님들이 좀 싫어해요, 저를. 얘는 술만 보면 꼬장 부린다. 그래갖고 이제 <laughs> 내가 유선이한테 옛날 때 그랬다가 유선님이 이제 유선이 공격의 궁극의 끝이 뭡니까? 예. 궁극 이게 또 사모님한테 또 헛소리 해. 또 취했냐? 또 그러시는데 <laughs> 요즘은 대꾸도 안 하셔. 집에 가자 그러시는데. <laughs> 하여튼 물어봤어요. 유선이 뭐라고 하셨냐? 갑자기 그날은 좀 심각해지니 이 공격의 궁극의 끝은 최고의 경지는 살려주는 거다. 이거예요. 어, 이게 뭔 소리냐 했더니 보통 여러 선생님들도 수가 보이면은 여기에 둬서 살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를 두게 된단 말이에요. 그쵸? 그러면 얘는 이제 파랑새가 돼서 안 잡혀요.
바둑학교 강의를 광고 없이 끊기지 않고 보고 싶으세요? 하루 천오백 원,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비용으로 바둑학교 일 년 정기구독을 신청해 보세요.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.